수특 라이트 영어의 14강의 문제 4번입니다. 소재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페트라라고 하는 그 도시 설명 그게 다야. 자, 한번 살펴볼게요. saying에서 속담이나 격언으로 보시면 되겠죠. 속담이나 격언이 말하듯이 that 이하라, 아이고야, 노랑이 해야 되지. 속담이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The ruined 페트라라고 하는 그 도시가 요르단이라고 하는 곳에 있고요. 요르단에 있는 그 페트라라고 하는 ruined 어떤 도시입니까? 폐허가 되어버린 그런 도시입니다. 그 도시가 도시 주어로 갈게. is 뭐다? The rose red city. 말 그대로 그냥 붉은색의 도시가 아니라 장밋빛의 붉은색 도시인데요. As 나오면 선생님이 뒤에 거 만큼으로 먼저 해석하시는 게 제일 좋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체, 그 시간 자체만큼이나 오래됐는데 한 절반 정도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 시간이라고 하는 그 개념이 생긴 지 엄청 오래됐겠죠. 근데 그 너무나 오래된 거에 대한 그 절반 정도, 그 절반이라고 해서 또 적다는 얘기가 아니고 시간 그 자체만큼이나 한 반 정도나 오래됐으니까 그것도 정말 오래된 겁니다. 그 정도의 장밋빛의 붉은색 어떤 도시입니다 라고 하는 어떤 속담이 있다는 건데 그 속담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요건 속담이 되겠습니다. 그 속담이 왜 장밋빛의 붉은 도시라고 하며 또 시간만큼이나 오래됐다고 설명을 하느냐? 이 페트라라고 하는 도시가 P라고 제가 적을게요. 페트라는 도시가 was built 만들어졌으니까 언제 만들어졌다고? 오래됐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언제 만들어졌냐면 지구가 was formed 형성되기도 이전부터 지구의 형성 이전에 그 도시가 지어진 게 말이 되겠어요? 지구가 형성되기 전에 도시가 지어졌다는 게 말이 되냐고. 말이 안 되잖아. So, 그니까 ignore it. 그 말은 무시하고. 그러니까 이 정도로 오래됐다 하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은 무시하더라도 어쨌거나 다 필요 없고 그냥 오래되었다. 그냥 오래되었다. 이거는 무시하지만 오래된 건 맞다. 언제 말이야? 기원전 200년에서 기원 후 약 400년 그 사이쯤 언젠가에 좀 많은데 거의 한 600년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긴 시간 사이에 it was the busy capital. 그것이 바로 뭐였냐면 아주 바쁜, 아주 번잡한 capital, 수도죠, 수도. 여기서. 어디의 수도였냐면 아랍 왕국의, 그것도 어느 지역에, 어떤 사람들이죠. 나바테아라고 하는 어떤 사람들, 그 민족이 있는데 그 민족들의 아랍 왕국에 사람이 많이 바쁘게 다니던 그런 어떤 수도였습니다. 이때 시기에는.
Hidden, 숨겨져 있죠. 어, 갑자기 PP가 문두에 왔네. PP가 문두에 왔다는 얘기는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분사 구문이고 여기가 뭐다? 주절이제. 뭐가 없어서? 접속사 없어서. 그럼 우리는 접속사 의미를 찾아내기 위해서 주절 먼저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완벽한 사막 hideaway라고 하시면, 그렇지, 단어 외워주세요. 은신처라고 해요. Hide, 숨겨져 있어. Away, 떨어져 있어. 그래서 은신처. 숨기 좋은 떨어져 있는 곳이 바로 은신처입니다. 사막에 있는 은신처였는데 숨겨져 있잖아. 여기도 숨겨져 있다 그러지? Hidden away. 그때 it은 그럼 뭐겠어? 페트라라는 도시가 숨겨져 있겠지. 멀리 떨어져서 숨겨져 있습니다. 누구 사이에? 그래서 장밋빛의 붉은색이라 그랬구나. Red sandstone. Sandstone은 모래에다가 stone은 돌이죠. 모래로 된 돌이니까 이걸 사암. 그러니까 모래로 만들어진 돌이니까 아주 매끈매끈하게 되어 있는 그러한 hills, 언덕들 사이에 숨겨져 있다는 거야. And 한 개 더 들어갑니다. PP1, 이번에는 PP2가 되겠죠. 수동 분사구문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숨겨져 있고요. 이런 어떤 절벽들에 의해서 뭐다? 둘러싸여져 있더라. Into, 뭐로 이거거든. 그 cliff, 절벽의 표면에, 표면으로는 페트라에 사는 그런 어떤 사람들이 carved, 새겨 넣었어. 조각해서 넣었는데 hundreds of, 수백 개의 정교한 사원과 무덤과 이런 기념비들을 다 새겨 넣었습니다. 계속 페트라에 대한 제가 설명이라고 했었죠. 페트라 특징 한번 잡고 갈까? 두 문장 남았는데 페트라는 이 세 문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정말 오래된 도시입니다. 시간만큼의 시간의 약 절반 길이만큼 오래됐고 붉다 했거든요. 근데 그럼 지구가 형성되기도 전에 건설되었다? 그런 말은 좀 무시하시더라도 어쨌거나 오래된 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시기에는 어떤 곳이었느냐? 이런 도시였었고 이런 수도였었고 그리고 지형적으로는 어떠냐면 이런 것들 사이에 이런 것들에 둘러싸여져서 숨겨져 있는 은신처와도 같은 곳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언덕에 있는 표면에, 아니면 절벽에 있는 표면에 페트라에 있는 사람들이 다 새겨놨는 거야. 절벽 사이에 있다 했었잖아. 수백 개의 정교한 사원이나 무덤이나 기념비들을 막 이렇게 새겨놨고요. 많은 사람들입니다. Many 혼자 있기 때문에 many 혼자 있고 많은 사람들이요. 갖고 있기를 spectacular, 아주 눈에 띄는 아주 눈에 보이는 그러한 대단한 facade라고 하면 정면에 있는 모습을 말하거든요. 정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Front죠. 정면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With, 근데 그 정면 모습은 또 뭐를 갖고 있냐면 또 조각되어진 columns, 큰 기둥과 intels, 상인방이라 그러죠. 큰 기둥과 상인방을 갖춘 그 정면 모습이 있고요. 자주 또 어떠한 스타일로 되어져 있냐면 PP, copied, 타동사인데 지금 목적어 빠졌으니까 수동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뭐로부터 카피되어졌냐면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의 건물들로부터 카피되어진 그런 어떤 스타일, 양식을 갖추고 있더라. 대부분, 아이고야, 가장 인상적인 것은 하고 또 품사 뭐가 왔습니까? 형용사가 문두에 왔죠. 이거 뭐예요? 도치가 이루어집니다. 몇 번 도치? 2번 도치. 2번 도치에 뭐가 있었지? 기억나나? 보부상이제. 보어랑 또 뭐였습니까? 부사였습니다. 보부상. 보어와 같은 형용사가 문두에 오게 되면 주어 동사 도치. 이때 동사 자리는요, 비동사, 조동사, 일반 동사 다 올 수 있고요. 이 주어 자리는요, 대명사는 안 됩니다. 대명사가 오면 도치 자체가 불가하거든요. 대명사가 오면 도치가 불가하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형용사 보어 왔고 of all 동사 다음에 요게 주어입니다. 역시 뭐가 아니죠? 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 도치시킬 수 있습니다. 자, treasury라고 적혀 있습니다. treasury라고 적혀 있죠. 이게 treasure 하면서 우리 많이 봤잖아. 보물이죠. 이게 보관실입니다. 그래서 보관실 정면이 가장 인상적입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강조를 하기 위해서 앞으로 뺐기 때문에 가장 인상적인 건 뭐냐면 모든 것들 중에서 바로 이런 보관실의 정면 부분입니다. 콤마 맞죠? 그것은 is 28m 너비를 가지고요. 40m 높이를 가집니다 라는 뜻이에요. 됐죠? 너비 폭이 28m고요. 높이가 40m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페트라에 대한 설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